일로 오세요. 어머니 옷 사실래요? 렌트하는데 7,000원밖에 안 하는데? 이것도 7,000원인데? 진짜 물어볼까 한번? 안녕하세요. 혹시 한복 렌트하는데 7,000원이에요? 30분이요? 그러면 1시간은요?
1시간은 10,000원에 속치마값 3,000원 추가해서 13,000원.
13,000원이요? 이거 개인 방송 중인데 저희만 찍어도 괜찮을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언니야, 나 이거 할래. 나 임금 할래, 임금. 갓도 있다, 갓. 댕기머리도 있다, 언니야. 갓 할까요, 임금 할까요? 나 남자로 태어났어야 됐었나봐, 진짜. 나 혼자 저리 가라고. 저리 가라고. 손 이렇게 해야지. 엄마 가운데로. 어때요? 잘 어울리지 않아요? 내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뭔들 안 어울리겠니? 아!
뭐 이러노, 야가.
선비로서 불편했다.
어디 왕대 앞에서 그렇게 버르장머리 없이 재치기를 하보려고.
할수, It's me take a photo. It's me take a photo.
Nope.
1, 2, 3. 1, 2, 3. 1, 2, 3. One more. One more. One more. One more.
잘못 걸린다.
Yeah.
<laughs> 피곤하겠다.
1, 2, 3. It's okay. <laughs> Yeah. 저기 왜 저렇게 사람이 많아?
앞에 내려주잖아.
여기 건너자꾸나. 어허! 이 안으로 들어오너라. 선비 감성으로 정말 불편하구나. 이 동네 말들은 사람이 먼저가 아닌가? 이 동네 말들은 사람을 생각을 안 해. 다들 이쪽으로 오거라. 우측 통행하거라.
아, 망했다.
몹시 불편하구나. 질서를 지키란 말이다. 마스크를 얼른 쓰거라. 마스크를 쓰거라. 빨리 돼지기 싫으면 마스크를 쓰거라. 잠시만, 여기 너무 수많은 인파거든. <laughs> 쳐다보네. 어허, 청나라 사신들을 뚫고 지나왔느니 조용히 하거라. 이 집이 진짜 예쁘네.
와, 저 뒤에 사진 찍고 있는데 우리 찍히겠다. 내 오늘 단단히 벌을 하도록 하지. 그 외국 사신들. 내 오늘 벌을 하도록 하지.
언제 같이 온나?
나 엄마. Korean girl, Korean queen, Korean queen. 야, queen. Korean king.
Ah, she's king.
야.
Yeah, I'm king.
Ah, nice.
I'm 선비.
No, you're not a zombie.
<laughs> 선비. 이리 오거라. 이쪽으로 오거라. <laughs> 이쪽이 참으로 좋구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야, 왜 이러노? 야, 지금 왜 이러노? 뭐 잘못 묻나?
조용해라.
미치겠다. 자, 왜 저런다, 너. 이거 다 내놓고야.
엄마 가라.
나 안 간다 했잖아.
아, 빨리 끌어내라.
빨리 온나. 어머야, 엄마야.
아, 뭐, 그런 게 앉아있는 것 같아.
엄마 주소.
괜찮느냐. 도자가 품었노니라. 괜찮느냐. 어디서 온 아낙네십니까? 네십니까?
맞아요.
참으로 곱습니다.
원빈석유님이 별풍선 2000개를 선물했습니다.
원빈 사장님 또 2000개.
오늘 열일 좋군 좋아.
저 한번 받으시옵소서. 도자, 잘 받으시옵소서.
따라 해라. 너는 이거 해라.
감사합니다. 여자 절을 해버렸네, 남자가. 다시 해볼게. 받으시옵소서.
원빈석유님이 별풍선 2000개를 선물했습니다. 오냐.
엄마 해라. 왕비의 절을 받으시옵소서. 언니야 해라.
아니, 맹세.
왕의 절을 받으시옵소서.
아, 그래.
왕의 절을 받으시옵소서. 감축드리옵니다. 한 번 더 쓰면 엄마까지 해야 된디.
아, 엄마 안 해.
한머님은 아니지 아니지 에구에구 한머님.
엄마한테 우쭈쭈 했어. 원빈 서교님이. 우쭈쭈, 우쭈쭈, 이렇게. 우르르, 까꿍! 이런 뜻이지. 아낙네야, 어이 오거라! 아낙네야, 어이 따라오거라. 와, 이제 끝이야, 이게. 우리 몇 분 남았어? 저기서 사진, 엄마 여기서 사진 찍어.
어, 좋아요.
언지 먼저.
내가 해줄게, 저라 해라.
언지 먼저.
전신샷? 소변 누는 척 해봐.
네. 안녕히 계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